로고스 시월 말씀 묵상 열 번째 시편 삼십 편 육 절부터 팔 절. 내가 편히 지낼 때에는 이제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겠지 하였지만, 아, 태산보다 더 든든하게 은총으로 나를 지켜주시던 주님께서 나를 외면하시자마자 나는 그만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었고 주님께 은혜를 간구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려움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은 우리에게 불안한 감정을 지속시키기 때문입니다. 그 불안한 감정이 극단적인 행동으로 몰아가거나 또는 아무 일도 하지 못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두려움을 통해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를 알 수도 있습니다. 개에게 물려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불안해합니다. 연인과 헤어져 본 사람은 헤어짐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극도의 불안감을 느낀 사람은 어떻게든 사람들과 분리되는 것을 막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에 대한 불안감은 있을까요? 종교적인 불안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에 대한 어떤 생각도 없고 마음도 없이 지내면서도 불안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시인은 너무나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인지 당연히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신다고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살다가 갑자기 두려움에 사로잡혔다고 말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그렇게 되어서라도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는 기회를 얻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일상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요? 아멘.